계속 걸고 있는 목걸이에 있는 반지, 여러분 보셨죠? 이 반지가 계속 눈에 띄었는데요. 혹시 반지에 무슨 뜻이 있는 걸까요? 라는 질문 주셨습니다.
이거는 감독님께서 대답해 주셔야 될 것 같은데.
왜요? 반지를.
예, 예. 감독님께서.
죄송하지만 지금 동석 선배님께서 먹거리?
<laughs> 먹거리?
백창기가 먹거리가
아, 잘못 들었습니다. 죄송합니다. 뭘 먹다가 반지가
네.
먹거리.
나온 줄 알고.
먹거리에 반지가.
<laughs> 마동석 씨, 목걸이가 아니라 목걸이. 아, 예.
죄송합니다. 제가 지금 잠깐 배가 고파가지고 죄송합니다.
예, 예. 아니, 범죄도시는 사실 드시는 건 다른 분들이 더 많이 드시는데, 먹거리가. 자, 그럼 우리 화면 감독님, 목걸이에 반지.
네.
어떤 의미가 있습니까?
그 설정을 <clears throat> 그렇게 해서 원래 이제 뭐 초반에 뭐 그 군번에 대한 얘기도 있었고 뭐 그러니까 초반 설정할 때 근데 제가 사실 이제 저희가 극적으로 백창기의 서사가 과거의 서사가 이제 뭐 러닝타임상 들어갈 수 없는 점이 좀 아쉽지만 제가 생각한 그것은 되게 소중한 사람의 반지를 끼고 다니는 거였어요. 목에 걸고. 근데 실질적으로 이거는 제가 했던 방식인데 제가 이제 어쨌든 무술 액션 쪽에 일을 할 때 그 반지를 끼고 있으면 반지가 많이 상해요.
네.
그래서 일을 할 때 빼고 목걸이에 걸고 다녔었거든요.
지금 말씀 중에 죄송한데 주빈 씨가 반응이 그걸 끼고 살인을.
네.
<laughs>
<laughs> 아니, 여기는, 그걸 끼고 그럴 수 있죠. 이주빈 씨 그런 생각 할 수 있죠. 할 수 있죠.
아니 장동철하고 우정반지 아닌가요?
네. <laughs>
장동철은 반지를 어디다 팔아먹으셨죠?
네.
죄송합니다.
아, 그래서 거기서 착안하셔서.
그래서 이제 어쨌든 백창기는 몸을 많이 쓰는 어쨌든 일을 하고 있고 그래서 그것을 이제 손에 끼고 있는 것보다는 조금 그 방법을 좀 채택해가지고 목에 걸고 있는 방식으로 했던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이게 정말 리얼할 수밖에 없는 게 액션을 가장 많이 하신 감독님, 대한민국 최고의 액션 감독님이 이 반지를 끼지 않고 원래 여기 달고 했다는 걸 리얼하게 백창기에게 캐릭터로 전수를 하신 거네요. 더 편하셨어요? 어떠셨어요? 목에 걸고 하는 거.
아, 그 목걸이에 어쨌든 이 끝에 뭔가 무거운 물체가 매달려 있는 거잖아요.
네.
그러면 제가 이제 뭐 액션을 하면서 돌거나 이렇게 하거나 하면 이 목걸이가 저를 또 때려요.
네. 네.
이런 액션이 또 생겨요.
아, 투 액션.
예, 그게 쉽진 않았습니다.
아, 그죠. 이게 뭐 flying knee kick 이런 것도 나오시고 막 이게 몸을 굉장히 잘 쓰시고 사실 단검하실 때 보이지가 않아요.
그렇죠.
이 손이 정말.
예, 예.
예.
그때 목걸이가 가끔 입에 들어가기도 하고 <laughs> 소중한 거기 때문에 제가 <laughs> 입안에 잠깐 이렇게 넣어서 예, 보호하기도 하고 했습니다.
먹거리로 넣었다가. 네. 정말 이가 안 다친 게 얼마나 다행입니까? 김무열 씨, 네. 너무나 안전하게 촬영 끝내신 거 정말 축하드리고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.